재료 같은 거 나중에 무게가 무거워지면 창고에 좀 넣어놔야겠어. 한 600원 정도 주면 내가 받아줄게. 옳지. 얼마 받았 얼마 받았죠? 저? 깔끔한 프라이팬 퀘스트 완료. 야, 이 위쳐가 좀 능력 있는 구운 사과 받았네. 빵 다섯 개랑 야 먹을 거를 좀 설마 저 경비 너왜 그래 경비야 나 깜짝 놀랐잖아 방금 <laughs> 퀘스트 그 다음에 우물의 악마 오돌란에게 의뢰에 대해 묻자 제일 가까운 게 어디지? 야, 씨, 되게... 잠깐 이거 다깬 거잖아요, 완료 이거는, 그죠? 우물의, 우물의 악마, 이것도 깨보자. 이것도 멀지 않네요. <laughs> 주인공 나이가 100살 쯤 됐다고요? 겁나 많네. 100살 치고 엄청 젊은데? <laughs> 야, 말어디있어 자, 로치 일로 와. 옳지. 가자. 잠깐, 맵에 지금 제가 뭐를 표시를 해놓은 게 있는데. 저, 저 표시해놓은 거 혹시 못 없애나요? 이거, 이거, 이거. 아, 이렇게 없앨 수 있구나. 아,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아, 근데, 아니, 위처가 되게 능력 있는 그런 존재인 것처럼 보이는데. 프라이팬이나 찾아주고 있고, 진짜 까고 상하는데 약간 <laughs> 까마귀 안구, 저런... 저러... 그건 좀 이름이 웃기다. <laughs> 오돌란? 근데, 화학적 고자가 된다면서요? 위쳐가 되면, 여러분들? <laughs> 아, 근데 그렇게 반사신경이나 육체능력이 뛰어난 사람 경비병은 못 이겨, 왜. <laughs> 무섭무서 말했지? 여성같이 보인다 그러나 죽음에서 새롭인다 더러운 옷을 입고 모든 흙을 어떤 흙이 있거지 않으면 당신이 그것지 않으면 그위쳐이교 처음 시작할 때 관계를 맺었던 그 여자는 좀 좋아하던 것 같던데? 보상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laughs> 돈얼마인데 so right 보상을 더 높게 부르려면 왼쪽 스틱을 이용해 액수를 선택하고 너무 제한을 비싸게 하면 거래를 거절한대요. 나그 그 맥시멈으로 야 28원밖에 안 돼. <목소리> 장난, 장난 아니야 야 야. if you could drop your price a bit i'm sure we'd agree that settles it then well, where is this well in havel a settlement on the heights it's abandoned now no one ventures there on account of the ghost being about drive it off please 지금 250 걸음이라고 써 있으니까 말 불러서 가겠습니다. 바로 어디냐? 이쪽이구나. 로치 가자. <laughs> 아, 모드 깔고 그러면 의뢰비 뻥튀기 할수있다고요 그런 모드는 근데 좀 재미없겠다. 노잼. <laughs> 야 바람 불어서 나무 휘청거리는 거 봐요. 오, 멋져 보러. 야이 위쳐는 이것저곳 돌아댕길 돌아다닌... 돌아댕기는 맛이 있는 거. <laughs> 우물에 출출몰하는 훈령을 찾재요. 또 위쳐 센스로 찾으면 되지 또. 야또 센스가 있으니까. 요거를 조사하라는데? 요거를 따라가면 될것 같습니다 요거, 이런거 사슴 가죽, 초서 지금 여기 아이템 파밍할 게좀 많다 할거다 하고 진행합시다 음... 좋아좋아 좋아. 근데! 위쳐쓰리는 굳이 뭐 그런 모드 안 깔아도 쉽게 까진 아니더라도 저처럼 그냥 처음 하는 사람도 보통 난이도 하면은 뭐 하다보면 깰수 있지 않습니까? 수월하게? 그렇게 막 어, 난이도가 어려운 게임은 아닌 것 같은데 그럼 저 안에 어떻게 들어가지? 접시 병. 혼자 하겠네. 저거 어떻게 먹어? 아하, 일로 가서 먹을 수 있군요. 물한 병, 야, 물한병 먹으려고. 내가 이렇게 고생해서 넘어왔다 야, 이렇게 리넨 옷 같은 거 제작할 때 쓰는 원단 넘어가자. Grass around the well scorched. 자, 이 안에를 잘 찾아봅시다. 어, 이거 뭐야? 여기 뭔가 단서가 되는 것 같아. 응, 아니야. 저 안에 빨간 게 있다. 저건가 보다. 검은 마법 인형. 설마 이 인형으로 막 주술을 부려 가지고 귀신을 소환한다거나. 일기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결국 실현됐다. 볼커가 영주에 대한 우리 분쟁 해결 탄원서를 받지마. 비지마의 법적으로 보냈다. 그놈이 우리에게 했던 모든 해로운 짓이 적혀 있다. 다시 읽어 봅시다. 볼커라는 친구인지 누군지 모르겠는데 볼커라는 사람이 탄원서를 보냈는데 이 받아들여졌나봐요 이게 유영 유행... 영주? 영주를 찾아가라는거 같은데 느낌이 오잠깐 이거 돈 아니야? 아, 아 밀같은건가봐요 호밀같은거 물에 출몰하는 훈령을 찾자. 약간 그 인형으로 무지하는 것 같은데 이거죠? Grass around the well scorched. 여기서 뭐더 이상 찾을 게 없는데. 아까 그 쪽지 힌트가 있는 건가? 그러면은... 아, 근데 퀘스트는 지금 우물 근처에 계속 머물러 있거든요. 맵 보면 오른쪽 위에 이 인형 발견했던 집에서 뭘 하는 건가? 야 대박! 그냥 막 사도 대충 지가 알아서 맞추네요. <laughs> 누르면 지가 알아서 맞추네. 오. Grass around the wells c o r c h e d Grass around the wells c o r c h e d Grass around the w e l l scorched. 우물 근처가 잘 그슬려 있다고? 이 친구가 나오는, 유령이 나오는 시간이 있나 보네, 그지? 어, 근데 좀 있으면 나오겠네요, 12시. 그쵸? 여기 맞는 거같아 1분 남았네, 1분. 12시. 아, 2, 12시가 아닌가? 시간을 명상을 해서 보내볼까요? 게시체 확인해보라고요 게시체 확인해봤는데? 아까? 잠깐만, 빵. 눈 주개. 어, 나 아까, 이, 뭔 소리야? 아, 씨, 깜짝 놀랐잖아 공격하질 않네. 잠깐만요. 아까 전에. 마법 함정 이거였죠. 이걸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목소리> <목소리> 괴물 도감에서 정우왕령의 항목을 읽어보자. <laughs> 이거죠?

무엇이 악령을 잡아두고 있는지 알아내지. 아까 전에 이거잖아, 그 쪽지요? 정호악령이 정오 정호에만 나타나는구나. 아까 전에 읽었던 거, 이거 오물의 악마 그죠? 우물의 양마가 아니고 뭐였더라? 내가 뭐 아까 뭐 읽었었는데 책이었는데? 이거다 이거 이거 이거죠? 영주가 뭔가 엮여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 그리고 기름 중에 망령 기름이었나? 필요한 게? 갈가루 폭탄하고 망령기름 막렁기름, 그래 망령기름은 제가 만들 수 있네요 지금 아, 이래서 재료를 많이 모아야 되는구나. 바르면은 지속 시간이 어느 정도 되나? 싸우기 직전에 발라야 되나? 나중에 발라야겠다. 일단 제가 모르니깐요 아까 전에 무엇이 얽매이는지 소지품 그래 아까 그 인형 인형일 수가 있겠다. 아까 그 인형이 얽매고 있는 걸 수도 있잖아, 그죠? 이거 이거 검은 마법 인형. 인형을 나 이미 획득을 했는데, 아이게 뭐야? 어 뭐야? 피자고기 상호 작용이 안 되네요. 음 우물 근처로 보라고요. Noon Wraith won't stray too far from the well. Noon Wraith won't stray too far from the w e 멍이 b o d i s dried to a crisp. s 아, 이 개를 정우왕령이 죽인 거래요. 거를... 잠깐만 이끈 때문에 그런가 보다 끈. 설마 저기 시체가 매달려 있는 거나 뭐 그런 건 아니지? 그러네. 유골이 저기 매달려 있네요. 안타깝구만. Wide pelvis, small jaw. A woman. Around 30, judging by the teeth. Left arm's missing. Need to cremate the remains. Gotta find the object that binds her to this place before I do, though. Was she wearing the bracelet from her husband? Oh Her arm fell off. Gotta jump down there. Hope I don't break my legs. 이어내리랍니다 일단 시체 조사를 한번 더. 서른30살쯤의 여자의 팔은 없어진 상태. 아 이거 봤던 거잖아. 잠깐만. 야! 다행히도 물이 있어가지고 다리는 안 부러졌어요. 여기서 또위쳐 센스를 봐야지. 저건가 보다. 어, 이거 그냥 버섯인데? 이런 거해 보겠습니다. 분명히 필요하다니까, 여러분 어, 저것은! 팔 찾았다. 그리고 저기 웬 상자가 아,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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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부족니 좀 더. 우와. 자 일단 팔찌는 찾았고요.